AI 디지털 교과서 선정 안내. 초등학교 삼, 사학년군 영어 YBM 저자 최희경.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지역 초등학교 교사 이현정입니다. 저와 함께 초등학교 영어과 와이비엠의 AI 디지털 교과서를 살펴보실까요? 삼, 사학년군 사 차 시에 빼놓을 수 없는 활동은 역할극이죠. AI 디지털 교과서로 공감하며 이야기를 듣고 의사소통 활동에 흥미와 자신감을 기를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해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과연 이번 단원에 역할극을 할 준비가 충분히 되었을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수업 전에 대시보드를 활용하여 학생들의 참여도와 성취도, 학습 시간 등을 파악해 봅니다. 학습 현황을 보니 이제 수업에 대한 계획이 세워지네요. 이제 우리 학생들에게 맞는 수업을 재구성할 건데요. 지난 차시에 N, ed 의 소리와 철자를 연결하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학생들이 좀 있어서 저는 복습 및 동기유발 활동으로 파닉스 chant 동영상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역할극 스토리에 원작의 파일이나 링크를 등록합니다. AI 디지털 교과서에는 다양한 지원 기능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청각 보조 지원을 설정해 놓으면 청각 장애 학생을 위한 자막이 제공되고 우리말이 서툰 다문화 학생들을 위한 언어 선택 기능도 있습니다. 저는 역할극 수업 전 가장 중요한 것은 스토리로의 초대라고 생각합니다. 학습할 스토리를 보여주기 전에 내용과 관련된 개인화 질문을 이렇게 제시하고 학생들의 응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토리로 퐁당 들어갈 준비가 충분히 되었다면 이제 영상을 시청하고 이해 점검 퀴즈를 풉니다. AI 보조교사는 선생님이 학생들의 정오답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제 원하는 역할을 선택해 대화를 연습합니다. 쑥스러움이 많아 말하기 활동에 소극적인 학생들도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연습하면 심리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모르는 표현을 AI 튜터에게 물어볼 수 있어 개별화 학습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활동으로 wrap-up 문제를 풀고 이번 시간 학습에 대해 학생들 스스로 자기평가를 하고 그 결과는 선생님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학습자 개인별 강점과 약점을 쉽게 파악하여 이에 따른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는데 바로 대시보드에서 자동 채점된 분석 결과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단원평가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생별 맞춤 숙제를 발송합니다.
숙제 개수와 기간을 정하면 AI 보조교사가 학생 맞춤 숙제를 자동 부여해 줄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은 마이 페이지에 있는 숙제를 하거나 스스로 학습 코너에서 AI 자율학습을 하며 학습의 주도성을 키워갑니다. 저는 AI 디지털 교과서로 사 차시 역할극이 주가 되는 한 차시 수업을 이렇게 설계해 보았는데요. 선생님들께서도 학교 상황에 맞는 AI 디지털 교과서를 선정하셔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AI 디지털 교과서와 함께하는 선생님의 멋진 수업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